과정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몇 가지 적으면서 합시다. 자, 요 드릴, 일단 이 드릴부터 하나 하고 합시다. 자, 보세요. 일단 받아주는 거예요. 일단 그냥 뭐 하는 거 없습니다. 받아주는 거예요. 여기서 잘 보세요. 이제 받아, 이걸 한 사람이 한쪽 와서 일단은 양쪽 하지 말고 한쪽만, 한쪽, 보통 사람 가르치기 틀린데 양쪽 처음부터 다 해라. 아니, 한쪽을 마스터해라. 뭐, 마스터하고 반대쪽 해라. 이런 식으로 사람 가르치기 틀려. 근데 이제 저는 한쪽을 마스터하고 하고 반대쪽 하면 낫다 생각하니까 여기서 이제 잘 보세요. 여기서 딱 엉덩이. 요 자세. 엉덩이를 빼주면서 최대한 그러니까 몸을 구조를 만들어보세요. 이쪽에 엉덩이 앞이 가게. 오버다는 요것도 이 드릴도 할 줄 알고 헤비급하고 할 때 이제 오버다는 요게 필요합니다. 다시 설명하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있으면 상대방 다 클로가서 풀고 요렇게 있다가 뭐 목이 잡아서 상관없고 근데 몸하고 손하고 목을 흔들라고 골반 짚고 엉덩이 빠지면서 그래가지고 각을 만나서 요 무릎이 다 쪼아져요. 이렇게 있죠, 이렇게. 이렇게 다시 자, 이거 한번 해보십니다. 한쪽으로 자, 잡고 잡고 풀고 자, 여기 아빠. 자, 이게 나중에 이제 오모플라타 같은 필요한 게 헤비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로 넘어가면 이렇게 되면 머리 들어가. 머리 어깨를 든단 말이에요. 근데 어깨가 제압이 안 돼, 헤비급들 맞죠? 그러니까 요게 이제 이렇게, 이래, 아, 쏘리. 그냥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나서 이게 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할 줄 알아야 돼요, 요거. 자, 일단 이거 해보겠습니다. 이제 잡아. 자, 시작! 오모플라타 과정이 좀 많아. 그 과정 중에 몇 가지 줍시다. 몇 가지 드는데, 잘 보세요. 자, 첫 번째, 이게 lasso guard를 잡았어. 물론 우리가 나중에 설명을 lasso guard 과정도 있고 뭐 어떤 그런 과정이면 그것도 설명을 해야 됩니다. 제가 물론 우리가 기술만 하잖아요. lasso guard 오모플라타 이거 설명할 때 그 과정도 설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새 이제 이렇게 lasso를 잡았잖아. lasso guard 여기서도 오모플라타 가능합니다. 여기서도. 자, 이렇게 됐죠. 자, 이래서 자, 보세요. 그때 이 손 한 손 놓는 거 있잖아. 이 손을 어깨를 잡아야 돼. 어깨를 잡아. 단계를 이 손을 놔버리면 안 돼요. 단계를 정해야 됩니다. 여기 잡고 잡고 이렇게. 맞죠? 이래야지. 많이 이걸 안 잡고 이 손을 잡으면 도망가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주짓수라는 게 단계를 주고 포인트를 찍어가야 됩니다. 그렇지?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해가 오모플라타 넘어가. 이렇게 바로 넘어가도 되고. 근데 문제는 아까 전에 말했지 헤비급들 봐. 덩치 크라니까 말이야. 헤비급도 요렇게 해가지고 넘어갑니다. 무슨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헤비급들 만나면 근데 헤비급한테 오모플라타 거리가 좀 어려워. 왜냐면 이 상체가 또 어깨가, 특히 어깨가 두껍잖아. 어깨가 죽이지 않고 오모플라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상체를 아까 전에 오모플라타, 헤비급은 무조건 이렇게 아까 무릎을 쪼는 그 과정을 거쳐가는 습관이 있어요. 이렇게. 내가 유연하게 유연하지 않아서 좀 그 과정을 거쳐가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했죠. 자, 라소 끌었어. 바로 넘어가도 되고, 아니면 오모플라타 걸고 넘어가서 여기서 잡아서 아마 다 알 거라 믿습니다. 한번 차고 체중 여기 하중을 주면서 이렇게 만들고, 맞죠? 여자 자세 만들어. 이렇게. 여기가 중요한 거, 여기 빠지면 안 돼요. 이 중요한 요 오모플라타 생명 요를 빠지면 안 됩니다. 중요한 게 걸려가 몸만 붙이면 이제 못 빠지면 안 돼. 빠질 것 같다면 내가 손으로 이렇게 제지를 해야 되고. 무슨 말이죠? 여기 안 빠지게 붙여버리면 안 빠지고, 또 빠질 것 같다면 손을 짚고 그냥 이렇게 빠지면 돼. 어깨 제압되죠. 그렇지? 이렇게 해서, 예, 이런 식으로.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더 조심. 자, 보세요. 오모플라타 기술 정리돼가지고 검은 띠도 탭에 나옵니다. 오모플라타가. 오모플라타 연습 좀 하세요. 예. 차면서 그냥 바로 넘어가도 되고, 헤비급은 조금만 한번 쪼았다 넘어가고, 다리 한번 차고 요쪽에 하중 주면서 요렇게 이러면 요 빠지지 않게 몸 붙이고, 몸을 붙이는 이유가 이랑 팔이 빠져나올 수 있죠. 몸 붙이고, 그리고 빠질 것 같다. 그 손 붙이고 옆으로 이동 당기면서 이렇게. 예. 자, 이거 한번 해보자. 오모플라타까지 한번 그럼 저봐 이번에도 이 armbar 탈출하는 과정에서도 또 오모플라타 나올 수 있습니다. 요거 그러니까 요걸 알아두면 좋아. 요것도 아무도 안 그러니까 크로스 armbar 아시죠? 이렇게 크로스 armbar. 예. 들어가지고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막 돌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돌았어요. 이렇게. 근데 팔을 주고 escape, escape. 아니, 반대, 반대, 반대.
네?
아, 요쪽, 요쪽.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이래 돌지, 사람이 이렇게. 이래 돌자, 이래 탈출하잖아요. 다시 한 번 더. 탈출하는 법도 알아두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팔 쪽으로 반대쪽. 그러니까 해보면 알아. 아, 도는 쪽이 나와. 자기가 알고 자기가 압니다. 이렇게 해서 자, 그래서 이제 크로스 armbar 하잖아. 그럼 팔을 주고 이렇게 하잖아. 그럼 잘 보세요. 요때, 이때 이 사람 분명히 이렇게 넘어서 엎드린단 말이야. 근데 요 타이밍 상황인데 엎드리고 나서 이쪽 오기 전에, 그러니까 여기로 오면 끝납니다. 딱 엎드려봐. 다시 엎드려봐. 엎드려 이러지.
오, 이런 식으로, 예. 이것도 오모플라타 되지, 이렇게.
음,
그러니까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렇게. 아까 전에 똑같이 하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그러니까 오모플라타 가는 과정이 뭐 수도 없이 많습니다, 사실. 이 과정도 연습을 해야 되고. 근데 무조건 오모플라타 연습한다 해서 이 과정을 모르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오모플라타 되지만, 상대가 escape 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도 하나 되잖아요. 남부만 봤을 때 이 사람이 이제 탈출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대처하는 거야. 다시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팔을 딱 추면서 탈출해야 돼. 이걸 쭉 당기고, 예, 그래서. 예, 이렇게. 여기서 이제 피니시를 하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안 다치게, 그럼 안 다치게요. 자, 연습을 해보자. 맞죠? 자, 이거 한번 해보십시오. 요 상황입니다, 요 상황. 자, 이게 보면 삼각을 하면 이 상황을 좀 이렇게 삼각 안 하고, 내가 요쪽을 봐. 요 상황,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잡잖아. 여기 잡으세요. 그럼 여기서 자, 요렇게 하면 있을 때, 자, 다리를 차고, 이렇게. 이 삼각 알죠, 이렇게. 삼각. 이거 아니면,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좀 다리가 뻣뻣해서 못 올라가겠다. 그럼 다리 벌리고, 손 놓고, 이렇게. 이거 옛날 노게라를 했습니다. 프라이드에서 옛날에 프라이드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자, 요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무슨, 요거 명시 이렇게 사람이 이래 있잖아. 이런 상황이, 이 사람이 뭐하겠다. 상황이 못 들었다? 이렇게 한 상황을 쓰면 찬스단 말이야. 이 사람, 요, 명심하세요. 요렇게 딱 상대라면 이 상황이 이 말이란 말이야. 맞죠? 차고. 아니면 이렇게 벌려서 얻는다 말이야. 예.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알고, 이걸 아니까 이제 오버를 기억하는데, 이람이 팔꿈치 붙여봐. 예, 일한단 말이야. 예, 그렇지, 그렇지. 일하는 사람 있죠. 있잖아요. 당연히 벌어지면 이제 다리 올라가는 거 알고 이렇게 팔꿈치 붙인단 말이야. 그럼 여기가 비거든요, 뒤가. 무슨 말이죠? 요래 붙여버리면 약점 여기가 빕니다. 그럼 잘, 요거 연습 잘 해보세요. 붙여봐. 붙이죠? 그러니까 요때는 이걸 땡기면서 찹니다. 자, 보세요. 이동. 다시, 예. 붙이죠, 붙이죠, 예. 붙이고 있으면 이제 이거 뒤가 비기 때문에 당연히 땡기면서 차고, 이래 됐죠. 이때 잡아서 다시 무릎으로 올리면서 다시 요 상황 맞죠? 다시. 무슨 말이죠? 다시 한 번 더. 붙여봐요. 예. 올리면서 이거 잡으세요. 차고, 이걸 무릎으로 상대 쪽을 치면서 이걸 내려온다 말이에요. 그래서 밀고, 이렇게나, 아니면 우리가 아까 전 헤비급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음.
거쳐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요거 다시, 이에 따라 상대 붙인다. 요라면 요거한테 찬스입니다. 맞죠? 요거 좀 잘했어요. 차고. 무슨 말이죠?
이렇게는 안 해요. 이런 식으로. 자, 이거 한번 해봅시다. 예.